금호농협 화이팅! 금호농협 화이팅!
사후에
오늘 거기는 좋은, 좋은 것 같아.
아, 그래.
<laughs> 시장님보다 저 집에 집사람 시장 부인을 더합니다.
아.
한주도 그래 알아서.
육만
육만 원 받을 거예요.
즉석
즉석 순두부.
이 잘하는
예.
맛있는데.
진짜 아, 국내산이라서 이거 진짜 맛있더라고요. 또 칠색사니까 더 낫겠지.
천 그램에 사천 원.
아니, 한 묶음에 그렇게 되냐. 오백오십 그램에 이제 삼천육백 원.
맛있는데. 고소하게 맛있어. 아, 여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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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 여기 네. 채소. 네. 아, 이걸 좀 여기서 이렇게 다시 만든 거예요? 야, 네. 저희들은 그러고 외국 땅에서 팔게.
이건 어디 배예요? 삼호배인가?
예, 삼호배입니다.
예, 안녕하십니까. 예.
뭐 이거?
네?
네, 오늘 우리 금호농협 하나로마트와 로컬푸드를 어, 개장하게 되었습니다. <clears throat> 우리 금호 읍민들의 숙원사업인 어, 로컬푸드까지 하나마트 내에서 개장하게 되어 우리 금호 조합원들의 소득 증대와 또 금호 조합원들의 생활 개선을 위해서 앞으로 더욱더 저렴하게 공급하여 조합원들이 잘 사는 농협 만드는데 또 꼭 필요한 하나로마트와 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여 공급을 잘 하도록 하겠습니다. 앞으로 많이 애용해 주시고 사랑해 주시기 바랍니다.
아, 이거, 이거 잘해라. 축하합니다. <laughs> 아, 또 대단하네.
고맙습니다. 항상 앞으로 애용 많이 <laughs>
예, 예, 예. <laughs>
금호농협 화이팅! 금호농협 화이팅!